김상훈 선수 잘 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맞습니다. 아, 역시 박민수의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쉽게 쉽게 합니다.
아, 네.
지금도 쉽게 김상훈 또 전성진, 아, 이런 건 뭐 여지 없고요.
아우. 알아채요, 알아채요, 박민수 선수. 아우!
우와, 쏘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그럼요.
자, 박민수의 돌파 그리고 floater 마무리 안쪽에 떨어지고
아, 아우, 급했어요.
좋은 패스 안쪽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박민수, 오, 살짝 겹쳤어요.
오.
완벽하게 열려있죠. 본인이
아까 전에 잠깐 박민수 선수 만났거든요. 그래서 어제 손에서 지금 같은 이런 A 그렇죠.
네네네 치열합니다.
네. 아.
지금 약간 좀 앞쪽이었어요. 한 번에 전달이 됐다면 역시 구수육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 <laughs>
박민수 선수 언제든 동료를 활용할 수 있어요. 이번에 직접 갑니다.
아.
네, 모든 선수들이 아, 지금은 뭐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완벽하게 손질을 피해내는 스핀 무브, 그리고 석종태의
네.
박민수,
우와.
오, 여기서 패스.
<laughs> 아, 어린 선수들이 저기서 응원을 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자, 그리고 박민수 보였습니다.
아.
박민수 바로 올라가요. 깔끔합니다.
됐어요.
자, 백민규까지 빠졌어요. 자, 이러면 박민수가 그대로 경기를 끝냅니다. 박민수 높게, 오, 박민수!
오. 와우.
최양선 선수에게 전달은 됐는데, 그리고 박민수, 오!
아, 매직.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네, 매직이에요, 매직.
네, 맞아요.
네. 오!
와, 윤성수였습니다.
아, 좋아요, 윤성 선수.
6대4. 박민수 최양선과 붙었어요.
와!
득점! 들어왔고요. 박민수, 아, 박민수, 와!
오. 오! 넣어야 돼요.
비하인드 패스! 그리고 득점입니다.
예! 아, 패스.
백민규 높아요.
와, 패스.
박래훈 안 들어갔고요. 박민수, 박래훈, 네,
네, 네, 일단 오케이.